여론조사를 통해 나타난 민심 데이터를 들여다보는 시간입니다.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여론조사기관 리얼미터가 유월 이십사일에 발표한 유월 셋째 주 여론조사 결과에 따르면 윤 대통령의 국정수행에 대해 응답자의 삼십이 점 일 퍼센트는 긍정적으로 봤지만 육십오 퍼센트는 부정적으로 평가했습니다. 지난주 대비 긍정평가는 이 퍼센트 상승했고 부정평가는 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 사월 셋째 주 이후 긍정평가는 가장 높았고 부정평가는 가장 낮았는데요. 지역별로는 대구 경북 사십오 점 사 퍼센트, 강원 사십삼 점 팔 퍼센트 순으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제주 팔십팔 점 삼 퍼센트, 광주 전라 팔십이 점 육 퍼센트 순으로 부정평가가 높았습니다. 성별로는 잘한다는 긍정평가가 남성은 이십구 점 일 퍼센트, 여성은 삼십오 퍼센트, 잘 못한다는 부정평가는 남성이 육십팔 점 구 퍼센트, 여성은 육십일 점 일 퍼센트로 나타났습니다. 연령대별로는 칠십 대 이상에서 오십 점 칠 퍼센트로 긍정평가가 높았고 다음은 육십 대로 사십이 점 오 퍼센트로 집계됐습니다. 부정평가는 사십 대가 칠십칠 점 팔 퍼센트, 다음으로 삼십 대 칠십이 점 일 퍼센트 순이었습니다. 정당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 삼십칠 점 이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육 점 이 퍼센트, 조국혁신당 십 점 칠 퍼센트 순이었는데요. 지역별 지지도는 더불어민주당이 제주, 광주, 전라 순으로 높았고 국민의힘이 대구, 경북, 부산, 울산, 경남 순으로 높았습니다. 조국혁신당은 대전, 세종, 충청에서 지지세가 가장 높았습니다. 성별 정당 지지도에서 남성은 더불어민주당 삼십팔 점 사 퍼센트, 국민의힘 삼십이 점 육 퍼센트, 조국혁신당 십 점 구 퍼센트 순으로 높았고 여성은 국민의힘 삼십구 점 팔 퍼센트, 더불어민주당 삼십오 점 구 퍼센트, 조국혁신당 십 점 육 퍼센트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에너지경제신문 의뢰로 리얼미터가 실시한 유월 셋째 주 여론조사는 전국 만 십팔 세 이상 임의번호를 활용한 자동응답 방식으로 실시됐습니다. 이번 윤 대통령 국정수행평가는 지난 유월 십칠일에서 이십일일, 정당 지지율은 지난 유월 이십일에서 이십일일 각각 조사했으며 목표 응답은 전국 십팔 세 이상 남녀 이천오백팔 명과 천육 명, 응답률은 이 점 육 퍼센트와 이 점 칠 퍼센트, 표본오차는 구십오 퍼센트 신뢰 수준에서 각각 플러스 마이너스 이 퍼센트포인트와 플러스 마이너스 삼 점 일 퍼센트포인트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 여론조사 심의위원회 홈페이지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